중앙대 강철승입니다. 오늘 제가 <laughs> 경희대에서 세무회계학과 거기서 세무회계학회에도 발표가 있어가지고 그거 끝나고 바로 오느라고 좀 늦었습니다. 에, 사 차 산업, 요즘 사람 중심의 사 차 산업의 그 핵심이 인공지능인데, 인공지능에 관한 것들을 어떻게 해야 할 것인가 하는 것을 한번 살펴보면, 이제 우리 전체적인 이 나라의 정책을 결정할 때 문제점, 또 이공오공 클럽이라는 얘기 여러분 들었죠. 삼공오공 클럽, 그거이 뭔가 하는 것하고 한국의 한강 기적이 지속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가, 또 하나는 우리나라 국가 경쟁력이 지금 계속 떨어지고 있는데 떨어지는 원인이 무엇인가 하는 것하고, 사 차 산업의 준비가 우리가 지금 아이티와 관련되어 있는 것은 우리가 상당히 높은 수준이고, 정부에서 하고 있는 그 정부 전산화에 관련되어 있는 것은 세계 일 위예요. 그런데 그러면 사 차 산업의 준비는 어느, 어느 수준인가 하는 것도 한번 살펴보고, 그 중에서 이제 핵심이 사 차 산업의 그 핵심이라는 것이 인공지능, 아이오티, 빅데이터, 클라우드 이런 것들이 초연결 사회로 이제 넘어가는데 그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 것이 인공지능이거든요. 인공지능이 핵심인데 인공지능에 관련되어 있는 것들은 지금 어떤 수준이고 어떤 방향으로 가야 할 것인가 하는 것을 좀 얘기해 보고 싶어요. 에, 우리나라의 문제인식에 관련되어 있는 거, 지금 오늘 아침에 신문에 보니까 우리나라의 에, 경제성장률이 이 퍼센트로도 지금 떨어질 것 같다. 일 점 구 퍼센트나 일 점 팔 퍼센트로 떨어질 것 같다. 아이엠에프에서 우리가 최근에 나오는 것이 우리나라 경제성장률이 이 퍼센트 정도 된다. 그런데 정부에서 우리가 금년에 계획이 삼 점 영이었는데 계속 떨어지고 있다. 또 우리나라의 저 큰 문제가 저출산이다. 오이시디 국가 중에서 우리가 영 점 구칠이거든요. 정상적인 그런 나라가 되려고 하면 이 점 일이 돼야 하거든요. 그런데 우리나라는 영 점 구칠이기 때문에 이, 이 저출산의 문제가 해결이 안 되면 전체 우리 그, 그 인력의 문제, 교육의 문제, 모든 것이 지금 문제가 돼요. 대학도 문제가 돼요. 대학도 정원이 점점 줄어들어가는 것이 지금 저출산 때문에 그러는데 저출산에 대한 그 대책이 바람 제대로 안 서고 있다. 또 경제 위기에 대응 경제나 외교나 우리나라 국가적으로 봐보면은 엄청나게 우리가 왕따 당하고 있거든요.
우리가 우리 주변에 있는 일본이나 중국이나 러시아나 또 미국까지도 우리나라를 완전히 바보 취급해가지고 자기 하던 대로 하지 않은 어, 모든 것을 억제하고 있다. 우리나라의 자체적인 그런 능력을 갖춰야 하는데 그런 거에 안 되고 있다. 또 우리나라 각 정권이 바뀔 때마다 여러 가지 정책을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 정책이 국민이 호응하지 않는 정책을 해가지고 이명박 정부에서 녹색성장, 또 박근혜 정부에서 창조경제, 이 정부 들어가지고 사 차 산업에 관련되어 있는 것을 중심으로 하는데 사 차 산업이 무언가 하는 개념도 정확하게 모르고 있는 것이 이 정부의 실정이다. 또 지금 여러분들이 정치를 봐보세요. 다른 나라들은 다 여야가 없이 힘을 뭉쳐가지고 하고 있는데 우리나라는 지금 경제 성장이 이 퍼센트 떨어지고 있는데 이게 지금 싸우고 있는 거예요. 경, 정치가 경제를 우리가 발목 잡고 있다. 또 우리네 노동 생산성이, 우리 노조의 가입률이 우리가 한 구 퍼센트밖에 안 되거든요. 구 퍼센트가 되는 사람도 거기 가입돼 있는 사람들은 일억 이천만 원, 평균 일억 이천만 원. 이 노조 불호주야, 불호주, 그래, 그, 그 친구들을 노조에 관한 생산성을 개선하는 방향으로 바뀌지 않으면 안 된다. 또 회계 투명성이 우리가 전 세계 육십사 위 제일 꼴찌다. 이거 부정부패의 나라. 저 대통령부터 모든 기업이 다 이런 그 투명성에 관한 것이 문제다. 또 학교의 교육이라든가 이거 사 차 산업의 사 차 산업을 얘기를 하고 있지만 세계 수준에 관한 이십오 위 정도밖에 안 된다. 글로벌 수준의 미흡한 정책들을 하고 있다 하는 걸 봐보고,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것은 우리가 삼공오공 클럽에 작년에 삼공오공 클럽에 진입을 했어요. 삼공오공 클럽이라는 게 뭐냐 그러면 이공오공 클럽부터 먼저 얘기하죠. 인구가 이천, 오천만에 일 인당 지엔피가 이만 불이 되는 것을 이공오공 클럽이라고 해요. 이공오공 클럽에 이천십이 년에 우리나라가 진입을 했는데 일 인당 선진국이 영국이 들어가는 이후에 십육 년 만에 한국이 들어와 있는데 이공오공 클럽에 지금 진입되어 있는 나라 중에서 다 삼공오공 클럽에 진입을 했죠. 그 나라가 일본, 미국, 프랑스, 이탈리아, 독일, 영국 구십육 년에 되고 나서 아시아에서 일본 다음으로 한국이 이공오공 클럽에 진입했고 작년에 삼공오, 삼만 불 소득에 오천만이 됐어요. 그러면 삼공오공 클럽에 진입하는 국가의 특성이 뭐냐 그러면은 삼공오공은 경기가, 세계 경기가 아무리 불황, 호황을 타지 않고 지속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것이다. 또 우리나라의 그런 이제 과거에 봐보면은 천구백팔십팔 년까지 우리가 연 경제성장률이 팔, 구 퍼센트를 했는데 팔십팔 년에 오이시디 가입에 팔십팔 년 올림픽 하고 나서 구십오 년에 오이시디 가입하고 나서 에, 김영삼 정권 때 외부에 대한 세계화 한다고 우리가 가지고 정책을 잘못해가지고 아이엠에프를 맞은 이후에 우리가 지금 그래도 그 이후에 삼 퍼센트 이상의 성장을 해가지고 지금 이천십구 년에 우리가 십이 년 만에 삼만 불을 소득을 했다. 그러니까 대단한 나라다. 사회, 국가의 경쟁력을 얘기하는 여러 가지 지표가 있지만은 이거 삼공오공 클럽에 진입하는 나라들의 그것이 우리의 명실공히 우리가 어, 선진국이라고 볼 수 있다. 일곱 번째 선진국이라고 볼 수 있다. 중국이 지투라고 하지만 중국의 인구가 십오억에 일 인당 지엔피로만 육천팔백 밖에 안 된, 안 된다. 룩셈부르크가 일 인당 지엔피를 십오만 오, 십이만 오천 불이지만 인구가 오백만 밖에 안 되는 것은 그러니까 그런 나라를 선진국으로 치지를 않는다. 그러면 이제 사 차 산업의 정보화 시대로 바뀌면은 취업자들이 또 여러 가지 바뀐다. 취업자들도 농수산에 관련되어 있는 육십 년대에서부터 이제 공장에서 자동화되는 이런 시대에는 완전히 정-, 여러 가지 정치적으로나 사회적으로 모든 시스템이 인공지능을 이용을 해가지고 백화점에서 모든 이런 것을 사람이 일일이 따라다니지 않고 하고 있다. 이런 것들, 그런 속에서 우리나라가 발전해 오는 것을 한번 경제지표를, 어, 이명박 정부에서, 김대중 정부에서부터 최근까지 봐보면 계속 경쟁력이 떨어지고 있다. 이런 거 봐보면 또 그러면은 아이엠디에서 우리나라 그 경쟁력 순위가 요즘 금년에는 이 점 칠 퍼센트를 했지만 계속 이렇게 순위가 떨어지고 있다. 이런 것이 경쟁력이 떨어지는 이유가 뭐냐 하는 것에 봐보면 노조에 관한 거, 회계 투명성에 관한 거, 이런 것들 때문에 우리가 그러고 있다. 내부적인 그런 문제점, 이런 것들을 세계적으로 이런 것을 봐보면은 우리나라가 그런 문제에 취약, 취약하다. <clears throat> 그래서 아이엠디가 발표하는 이거 순위를 한번 봐보면은 우리 국제 경쟁력에서 아주 국제 투자라든가 고용이라든가 물가라든가 이런 것들은 뭐 다른 나라보다 한 삼십오 위, 에, 국제 투자에 관한 것도 삼십오 위 이렇게 건전하지만은 다른 부위의 회계 투명성이라든가 노동 생산성이라든가 이런 거 국가적인 부정부패 이런 것 때문에 우리나라가 굉장히 낮은 수준으로 평가받고 있다. 또 바이오의 여러 신산업인 바이오라든가 우리가 인공지능이라든가 이런 것도 국가 경쟁력에서 봐보면은 진짜로 규제 때문에 이런 것들이 제대로 그 평가를 받지 못해가지고 낮은 상황이다. 사 차 산업이나 인공지능이나 이런 바이오 산업이나 이런 것을 하려고 그러면은 규제를 혁파를 해야 하는데 규제를 혁파를 하지 않고 있다. 이런 우리가 클라우스 슈바를 국내에서 초청을 해가지고 하는 것은 얘기를 했는데 우리나라의 여러 가지 문제점 있는 것들은 다른 경제 아이티에 관한 산업의 기술이라든가 이런 것은 적지만은 내부적인 이런 그 불평등, 어, 아까 노동 생산성이라든가 회계 부정이라든가 이런, 이런 측면이 취약하기 때문에 우리가 여러 가지 문제점을 일으키고 있다. 사 차 산업에 관련되어 있는 것들은 쭉 한번 봐보시죠. 넘어가죠. 여기 여러 가지 사 차 산업의 정의에서부터 제일 중요한 그 다음번에 그 다음에 또 한번 다시 또 넘어가고 제일 중요한 거 이거예요. 오늘 이것만이라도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해가지고 가야 한다. 일 차, 이 차, 삼 차, 사 차 산업의 그 다른 게 뭐냐면 저 전번에 전번에 앞에 그, 그 앞에 예. 일 차, 이 차, 삼 차 산업에서는 보이는 데이터라든가 보이는 자료를 가지고 미래를 예측하는 그런 시대지만은 사 차 산업은 초연결의 시대로 해가가지고 이것들을 모든 걸 보이지 않는 가상의 데이터, 빅데이터들은 클라우드라든가 빅 이런 것들을 아이오티 같은 이런 자료를 이용을 해가가지고 우리가 더 미래를 정확하게 예측할 수 있는 것이 이천십육 년에 이세돌이 바둑을, 바둑에서 지는 것을 여러분 설정을 할 수 있다. 일 차, 이 차, 삼 차 산업의 그 특성들을 쭉 보고 그 중에서 제일 중요한 거 일 차, 이 차, 삼 차 산업은 보이는 데이터나 과거 자료를 가지고 의사결정을 하는데 그 특성은 일 차, 이 차, 삼 차 산업의 특성은 중앙집권화하고 타율성이고 지배 통제, 컨트롤을 해가지고 모든 것이 중앙집권적으로 하고 있지만 사 차 산업의 초연결 시대에는 분권화돼야 하고 다율성, 다양성, 연대와 보충, 모든 노동이 사라지고 인공지능을 활용할 수 있는 이런 시대로 바꾸려고 하면 근본적인 사 차 산업의 철학이 바뀌어야 한다 하는 얘기예요. 그래서 사 차 산업의 시대는 생산하는 일을 기존 방식에서 뒤로 넘어가면은 생산하는 방법도 이렇게 바뀌어야 한다. 이렇게 바뀌어요. 사 차 산업의 모든 시대를. 공장 자동화라든가 그렇게 가가지고 여러 가지 사 차 산업의 여러 가지 이 기술이나 자원이나 자본이나 공급이나 단일 경쟁 이런 것들이 다 바뀌어야 한다. 아까 사 차 산업에 얘기하는 기본 철학이 바뀌어야 한다. 이런 것이 바뀌지 않고 지금 사 차 산업을 하기 때문에 오늘 아침에 어제 신문에도 중앙이 모든 신문에 사 차 산업위원회가 이 년 오 개월 동안 대통령 직속으로 되어 있는 사 차 산업위원회가 한 것이 없다. 그래서 사 차 산업이 있어야 하느냐 말아야 하느냐 하니까 그 장병규 그 위원장이 안을 내라는데 안을 내놓고 이제 발표를 한 내용이 아무것도 내용이 없어요. 내용이 없어. 규제를 풀어야 되는데 규제를 묶고 있는 상태. 그러니까 사 차 산업이 안 된다. 이런 사 차 산업에 관련되는 걸 좀 넘어갑시다. 어떻게 바뀌어야 하느냐. 시간이 없으니까. 이런 여러분들 그 자료를 한번 쭉 얘기를 해보고, 이런 것들이 사 차 산업 미국이라든가 중국이라든가 일본이라든가 이런 나라가 하고 있는 이런 변화가 우리나라는 전혀 따라가지 못하게끔 이렇게 변화를 하고 있다. 인공지능에 관한 것들 정의에서부터 인공지능에 관련되어 있는 것들을 데이터들을 쭉 한번 봐보세요. 인류와 현재 초연결 시대로 이렇게 모든 것이 연결돼 가지고 빅데이터를 활용을 해서 저 우리 모든 의사결정을 하는 이런 시대에 정부나 기업이나 모든 것이 기업이 일자리 창출을 한다고 그러면서 기업을 묶어놓고 정부가 돈 예산 가지고 쪼개 나눠주는 노인들 일자리 창출한다고 그래가지고 노인 백만 원 준 걸 오십만 원씩 짜고 줘가지고 일자리 창출한다고 이런, 이런 통계 숫자 가지고 안 된다. 우리 학생들에도 학생들하려 그러면 이 밖에 나가서 도움이 되는 것을 가르쳐야 하는데 학생들 데려다가 일자리 창출한다고 일일 그 아르바이트 한다고 그래놓고는 데려다 놓고 오륙십만 원 주면서 뭐를 뭘 시키냐, 복사시킨다, 복사시켜. 이게 되느냐 이게. 그런 식으로 일자리 창출해서는 안 된다. 그 애들이 배워가가지고 사회에서 쓸 수 있는, 지금 이 시대에 쓸 수 있는 그런 것들을 해야 한다. 쭉 넘어갑시다. 아이엠이라든가 다른 데에서는 어떻게 이렇게 인공지능을 활용을 해가지고 하고 있는가 하는 것들을 쫙 이 설명을 해놨어요. 여러분들 그 자료에 봐보면은, 그러면은 구글이나 애플이나 우리가 이 페이스북이 어떻게 하고 있느냐 이 얘기 어떻게 하고 있느냐. 우리나라는 일자리 창출을 한다고 그래가지고 기업을 묶어놓고 대기업들이 다 외국으로 나가게. 미국은 어떻게 해요? 모든 기업이 외국에 나갔다고 들어오게 하고 세금을 주고 콘센트 하고 있는데 우리는 대기업들이 다 규제하고 잡아 다, 감옥에 다 집어넣고 그러니까 다 외국으로 나간다는 얘기예요. 이게 일자리 창출하고 전혀 맞지 않는 얘기. 오십이 주에 관한 그거 오십이 주 근무하게 하는 거, 실리콘밸리에 있는 모든 기업들이 오십이 그런 규제가 없어요. 어, 장병규가 오늘 아침에 얘기하는 것도 아니 아이디어를 짜가가지고 벤처를 하는 기업들이 밤낮 없이 하지 오십이 주 뭐 시간 따져가가지고 하는 나라는 그런 규제를 안 풀고 있다는 얘기예요. 쭉 봐봅시다. 인공지능 육성 정책을 그럼 어떻게 해야 할 것이냐. 규제 먼저 풀어라. 예, 드론이고 블록체인이고 우리가 에, 가상화폐고 정부가 먼저 나서가가지고 알지도 못하는 법무부 장관이 나서가지고 뭔 일을 하면 척치고 있어요. 이렇게 이게 안 된다. 이게 기업이 주인, 모든 경제의 모든 우리나라의 법제도가 우리나라는 포지티브 시스템이라고 해요. 뭐 무슨 되고 안 되는 것은 다 허가를 받도록 해놨다는 거예요. 중국이나 이 외국에 있는 아이티와 관련된 모든 것이 법 체제가 네거티브 시스템이에요. 네거티브 시스템이라는 것은 무조건 다 허가하고 꼭 필요한 것만 규제를 하도록 법을 만들어놓은 중국이나 어느 나라를 하는데 우리나라는 모든 것을 다 규제를 해가지고 우리나라에서는 새로운 아이디어를 창출해가지고 하면 쓸 수가 없는 이런 시대로 와버린다. 좀 인공지능의 기술이 여러 가지 무엇이 문제고 뭐 이런 것들에 대한 기본적인 개념이 없어요. 개념이 없어. 학습이나 데이터를 기반으로 해가지고 뭘 가르치고 어떻게 이것을 음, 예, 기업이, 기업이나 민간이나 학생들한테 그런 것을 어떻게 가르쳐가지고 이것을 할 수 있는가, 이런 알고리즘이나 기계학습이나 이런 개념이 없어. 개념이. 그런 것들을 학생들한테 일자리 창출이나 학교에서 가르치는 것이 새 시대의 인공지능 시대에 맞는 것을 가르쳐야 하는데 우리 학교에서 가르치는 것은 이제 쌍팔년도 옛날에 육십 년 전에 하는 것이나 지금이나 똑같단 말이에요. 그렇게 해가지고는 안 된다. 다른 나라들 페이스북이나 구글이나 애플이 하고 있는 것들을 한번 봐야 하는 봐야 이런 것들을. 저 해외 기업은 어떻게 하고 있느냐. 국내 기업들은 바이오라든가 뭐라든가 모든 것을 돈 되는 것 새로운 것을 지원을 안 못하고 개별 기업에 하는 것들을 다 아주 그냥 도둑놈으로 취급해가지고 그래서는 안 된다. 민간 기업이 제대로 화, 국내에서 활용을 할 수 있는 사업을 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으로 바뀌지 않으면 안 된다. 어떻게 그 인공지능 시대에 의사결정이 어떻게 되어 있는가 여러분들 한번 보세요. 모든 것이 우리가 종교적으로 이런 우리가 이런 신앙에 관련된 이런 것들을 하지 이런 것도 우리가 중요하지만은 실제로 우리가 활용할 수 있는 이런 정보를 이용을 해가지고 활용할 수 있는 이런 시스템으로 교육 시스템이 바뀌어야 하고 법 제도가 바뀌어야 하고 우리가 의식이 바뀌어야 한다. 학생들 취직 안 된다고 아우성 칠 게 아니라 취직해서 쓸 수 있는 것을 가르쳐야지. 우리가 교육 시스템에 관련되어 있는 것도 쭉 얘기를 했는데 우리가 무크라든가 이런 것들을 하고 학교에서 강의할 수 있는 것들은 다 사이버로 다 하게 하고 진짜로 학생들한테 도움이 될 수 있는 얘기를 면담을 하거나 뭐 가르쳐야 한단 말이에요. 우리 학생들, 대학 교수들 인, 인터넷도 제대로 못하고 파워포인트도 못하고 그 노트 가가지고 하는 시대는 그런 사람 다 물러나게 해야 한다. 이게. 정부에서 하는 일도 정부가 공무원들이 예, 옛날에 정부가 전산화되면 공무원 수가 줄어든다. 줄기는 뭐래? 더 늘어났는데 일자리가 노는 놈 완전히 정부가 바뀌니까 완전히 공무원들이 복수부동이래. 여하튼 전혀 이 시키는 것만 하고 때려가고 넘어가겠지. 이런 식으로 되고, 우리 대학도 마찬가지. 대학생 학교 수가 쭉쭉 들어가는데 그때 뭘 가르쳐야 하는가? 미래 인재교육은 어떻게 해야 할까? 아까 얘기하는 거 안 되는 것을 거꾸로 하면 된다. 거꾸로 규제 풀고 모든 그 아까 시스템을 분산해야 하고 창조적인 생각을 갖도록 하고 실패를 지원하는 투명성 이런 것들 생산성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월급도 올려야 한다. 또 우리가 공정거래, 공정거래위원회 있으면 뭐래요? 제대로 대기업 죽이려고 하는 것이 공정거래위원회예요. 사회의 모든 거래를 제대로 해야 하는 것이 공정거래위원회인데 대기업 죽이는 것, 그런, 그런 아이디어를 가지고 있고 가지고는 안 된다. 우리 또 이 사회, 이 정부가 국회가 우리 맹년에 투표를 잘해야 한다. 정말 국민을 무서워하지 않는 이런 치들이 국가의 지도자로 노블리스 오블리제의 사, 그런 사고가 없는 이런 사람들을 변화를 시키려고 그러면 내년에 우리가 투표를 잘해야 하고, 인공지능에 관련되어 있는 것들도 여러분들 공부를 많이 해가지고 학생들이 내가 가르치는 걸 가지고 회사에서 취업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가르쳐야 한다. 내가 사 차 산업에 관련되어 있는 것을 공기업이라든가 공무원들에 가서 면접을 한번 갔어요. 사 차 산업이 뭐냐? 일, 이 차, 삼 차 산업하고 사 차 산업이 다른 거이 뭐냐? 아까 얘기하는 바른 얘기를 한 사람이 하나도 없어요. 이런 놈들이 사 차 산업에 대한 정책을 하고 있으니까 이 나라가 문제다 하는 걸로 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들어가겠습니다.